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 남윤택입니다. 자, 최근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우리나라 시장 안에서 여러 가지 테마가 급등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좀 봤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섹터가 바로 자율주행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관련주로서 좀 이렇게 강한 움직임들을 보였었던 그 자율주행 관련주들을 좀 알아볼 거고요. 어떤 뉴스들이 있었고 이 뉴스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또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히 좀 살펴보면서 영상을 좀 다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증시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12월 2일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음봉 마감을 했죠. 약보합 상태로 빠졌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가 계속 이렇게 좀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가장 주된 원인 중에 하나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보시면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 이어지면서 환율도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안타까운 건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다 빨갛잖아요, 여러분. 이게 다 뭡니까? 다 이게 해외 증시 아닙니까? 뭐 중국, 일본, 미국, 지금 현재 미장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우리나라만 유독 계속 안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상대적인 박탈감들은 우리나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욱더 커져가고 있는 상황의 지금 모습입니다. 좀 안타깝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700선이 무너진 뒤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대체 언제쯤 700으로 올라올지 참 안타깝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코스닥이 1000을 넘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언제인지도 이제 기억이 안 납니다. 1000은 고사하고 지금 뭐 700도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제 국내 증시를 이탈을 하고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미장이 답이다라고 이제 우리나라 증시를 떠나는 사람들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면 투자자인 저도 좀 이해가 가는 상황이고요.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율주행 섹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율주행 섹터의 차트를 좀 보고 계신데요. 자, 보시면 대표적으로 퓨런티어가 테슬라 관련주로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16.56% 상승하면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오에스랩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최근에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오늘 유독 자율주행 섹터 내에서 강한 흐름을 보였던 이 세 개의 종목이 테슬라 관련주로서 자율주행 시장 내에서 가장 강하게 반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종목 분석 제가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포니링크도 지금 포니 AI가 상장을 했죠. 지금 현재는 이 박스권 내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의 포니링크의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퓨런티어가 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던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어떤 뉴스가 있었기에 오늘 퓨런티어가 이런 강한 흐름을 보였는지 몇 가지 뉴스를 살펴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런 강한 상승을 견인했었던 뉴스가 바로 이 뉴스죠. 자, 월요일 12월 2일 10시 15분에 나왔었던 뉴스인데 테슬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새 버전이 배포가 되었다라는 뉴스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지원 소프트웨어 이 FSD 차기 버전인 V13이 배포가 되었다라는 이 뉴스를 통해서 많은 기대감들이 생기면서 오늘 퓨런티어의 주가 상승을 좀 견인을 했습니다. 이 뉴스는 11월 26일 조금 더 과거 시점에 나온 뉴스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관련된 뉴스였습니다. 자, 네, 제목을 먼저 보시면 테슬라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원격 제어를 할 수 있는 인력을 충원을 한다. 네, 내용을 보면 테슬라가 자율주행 무인 차량 호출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관련된 기술 인력 채용 공고를 내걸었다라고 하면서 실제 제품 테스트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테슬라의 공식 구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로보택시와 옵티머스를 원격 조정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모집하는 공고였는데, 자, 여기서 좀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 원격 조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내용에 대해서 여기 소개가 돼 있는데 VR 기기, 이 가상현실 기기를 제공을 해서 원격 조정을 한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잠깐 상상을 해보면 이 VR 기기를 쓴 엔지니어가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로봇을 조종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연상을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자, 이 사업 안에서 이것들을 구현할 수 있는 툴로 AI뿐만이 아니라 자, 이 메타버스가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느 정도 우리에게 힌트를 주는 이 기사의 두 줄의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여기에 반응을 하지 않았어요. 메타버스 관련주들 역시나 바닥을 기고 있는 흐름입니다. 시장은 메타버스에 관심이 없는 지금의 모습이긴 하지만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과연 그가 그리는 미래의 산업은 어떤 모습으로 흘러갈 것인가 라는 부분에 있어서 한 조각의 퍼즐을 이 메타버스를 통해서 보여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예측을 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관련 접점이 크게 있지는 않겠지만 나중에 또 한 번의 접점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이것도 한번 연결지어서 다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요. 자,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이 테슬라의 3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이 로보택시를 2025년에 출시를 하겠다라고 그때 발표를 했었죠. 2025년이면 사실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잖아요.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가 시장 내에서 좀 큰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로보택시뿐만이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 또한 얼마 남지 않은 2025년 내년에 생산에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테슬라의 전기차 제조 공정에 투입이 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테스트 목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테슬라 공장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에도 2026년에는 이 산업용 휴머노이드 로봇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전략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격 조정을 할 수 있는 엔지니어를 구인 공고를 했다라는 내용 자체만으로도 상용화가 얼마 남지 않고 실제로 이런 가시화 단계에 접근했다라는 것들을 시장 내에서는 좀 반응을 하는 뉴스로 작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월요일에 최근에 나온 뉴스가 현대차 관련된 뉴스가 나왔죠. 12월 2일 오후 4시에 나온 뉴스인데요. 현대차, 아마존, 죽스가 첫 협력을 시작을 했다. 현대차는 과거에 구글의 웨이모와 그 차량용 파운드리 시장을 진출을 하면서 협력을 가져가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었는데 여기에 아마존 죽스와도 협력을 하겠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온 겁니다. 자, 아래 사진을 보시면요. 요 차량이 아마존에서 이 죽스라는 기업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로보택시의 그 모습입니다. 자, 다른 기업들은 지금 무인 택시를 기존에 있는 차량을 개조를 하든지 조금 보강을 해서 거기에 뭐 라이다 센서도 달고 카메라 센서도 달고 이런 식으로 무인 택시를 운영하는 반면에 아마존은 그것과 조금 차별된 전략이 이런 PBV라고 하죠. 목적 기반 차량을 직접 생산을 합니다. 그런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아마존 죽스의 이 차량의 모습인데 현대차가 이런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파운드리 관련 내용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죽스는 전기차를 기반으로 라이다와 레이더 센서, 카메라 등 다양한 구조물을 통해 완벽하게 제공할 수 있는 현대차의 위탁 생산 첨단 기술력과 노하우를 우선적으로 고려했다라는 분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위탁 생산과 첨단 기술력에 들어가는 이 제품들이 여기 소개가 돼 있죠. 라이다와 이 레이더 센서, 카메라. 자, 이런 것들을 현대차가 완벽하게 제공할 수 있을 거다. 저는 여기에 이 라이다가 좀 눈에 들어왔어요. 현대차와 라이다. 자, 이렇게 엮어보면 최근에 또 이것 관련된 뉴스가 나온 게 있습니다. 물론 자율주행 관련해서 나온 뉴스는 아니지만, 자, 이 뉴스를 보시면요. 이 SOS랩이라고 하는 국내 라이다 생산 기업이 현대차 로봇에 이 라이다를 독점 공급하게 된다. 그리고 심지어 내년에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라고 한 뉴스가 이게 언제 나온 겁니까? 11월 27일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현대차 로봇의 라이다가 독점이 공급된다. 자, 거기에 소개되고 있는 로봇이 바로 현대차 이 로보틱스 랩에 모바일 로봇의 라이다가 들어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사진에 보시는 이런 모바일 로봇인데 라이다가 이게 2개 정도 장착이 된다라고 해요. 자, 이 라이다와 다양한 센서, 부품들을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현대차. 이 현대차의 라이다를 독점 공급하는 게 누구다라고 방금 소개를 우리가 한 내용을 봤죠. 그렇다라는 건 죽스와의 이 연결고리 그리고 웨이모와의 연결고리 내에서 이 라이다를 현대차는 과연 어디를 통해서 공급을 받을 것인가. 자, 그거를 우리가 근거할 수 있는 뉴스가 여기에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얼마나 근거 있는 뉴스고 정말 현대차에서 앞으로 웨이모와 이 죽스의 파운드리 사업을 맡게 될지는 우리가 모릅니다. 그리고 맡게 되더라도 이들이 라이다를 SOS랩을 통해서 독점 공급을 할 것인가. 그게 결론적으로 엔드 유저인 이 아마존과 구글 쪽으로 들어갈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뉴스만을 보아도 우리가 시장에서 충분히 기대감을 주기에는 충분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라이다 관련돼서 SOS랩이 최근에 이 자율주행 시장 내에서 테슬라의 직접적인 연관 접점은 없지만 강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추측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현대차에서 이 라이다 하면요, 과거에 이게 지금 뉴스가 2022년 6월 뉴스예요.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현대차가 인수한 자회사죠. 자, 여기에서 이 스팟이라고 하는 사족보행 로봇을 만듭니다. 자, 이 사족보행 로봇 스팟에 여기 보시면 라이다가 장착이 되었죠. 이게 라이다입니다. 이 라이다가 어느 회사 제품이었냐면 지금은 흡수합병이 됐는데 벨로다인이라고 하는 미국의 라이다 회사였어요. 이 벨로다인이 지금은 아우스터로 합병이 되었죠. 이 벨로다인의 라이다를 원래 사용을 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이 벨로다인에 600억 투자했던 걸로도 우리가 알려져 있는데, 자, 2022년에 나왔던 그 제목을 봐도 미국의 벨로다인과 자율주행 라이다 센서 공급망을 계약을 했다. 자, 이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현대차는 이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이 벨로다인의 라이다를 공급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 목적의 자율주행 차량에서도 이 벨로다인의 라이다가 장착이 되었던 모습들을 우리가 익히 봤었습니다. 뭐 그러다가 나중에 뭐 발레오 거를 쓰겠다라는 내용들도 물론 나왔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벨로다인은 없어졌죠. 지금 아우스터로 바뀌었는데 지금 최근에 나온 뉴스를 보면 현대차 로봇의 이 라이다를 SOS랩이 독점 공급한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웨이모와 또 최근에 이 죽스까지 현대차가 협력을 이어가겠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있어서 SOS랩이 좀 주가의 탄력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뉴스는 이 정도로 우리가 검토를 해보고요. 차트로 한번 다시 넘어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퓨런티어의 차트 모습을 봤고요. 슈어소프트테크도 자율주행 관련주로 묶이죠. 그리고 얘는 원전 방산 테마로도 묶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전 관련주가 뉴스케일 파워 중심으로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다 보니 두산에너빌리티도 원전 대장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의 흐름이 시원치 않은 흐름을 가고 있고요. 슈어소프트테크도 어느 정도는 원전 테마를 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섹터보다는 좀 원전 쪽 그 뉴스의 흐름을 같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SOS랩은 제가 방금 소개해드렸던 그런 뉴스를 기반으로 이 자율주행 시장 내의 수급과 함께 현대차의 이런 호재들, 자, 이런 부분들이 시장 내에서 지금 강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월요일에도 지금 종가 기준으로 9.39% 이렇게 상승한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SOS랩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6월 25일에 상장을 했는데 그때 당시 공모가가 여기 무렵입니다. 11,500원이 공모가인데 지금 공모가까지 거의 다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과거에 조금 실망스러운 하락을 가져갔었지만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위에서 지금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좋은 조정의 모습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라이다, 뭐 카메라 센서는 아니고 얘는 이제 imaging 레이더 쪽으로 이제 가져가고 있는 사업인데 조금 사업의 결은 다르지만 자율주행 시장 내에서 좋은 수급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니링크는 이 박스권 내에서 계속 꿈틀꿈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렇다 할 긍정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고요. 포니 AI가 어찌됐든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흐름과는 또 사뭇 또 다른 흐름을 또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종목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지금 비어있는 구간이 있죠. 자, 여기 자, 이 비어있는 구간만큼은 얼마든지 어떤 호재로 인해서 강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좀 강하게 수급을 받았었던 라이콤도 슈어소프트테크와 어찌 보면 좀 비슷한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 라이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런 날도 보시면요, 수급을 받을 때는 장중 22%까지 이렇게 오를 정도로 또 한번 얘가 수급이 들어오면 굉장히 강하게 또 반응을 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라이콤은 이제 라이다 생산에 필요한 이제 광원을 생산을 하죠. 이 광 관련된 부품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것 관련해서 자율주행 차량, 특별히 라이다 쪽 관련해서 좀 이렇게 수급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SOS랩 그리고 라이콤 이 두 종목이 그것 관련해서 좀 비슷한 흐름들을 좀 가져가고 있지 않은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뭐 자율주행 관련주다라고 할 수 있는 세코닉스, 현대오토에버, 칩스앤미디어, 그리고 뭐 텔레칩스, 오비고, 하이비전 시스템도 있죠. 일단 지금 시장의 반응을 봤을 때는요, 테슬라 관련주로 묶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런 수급의 양극화가 지금 생기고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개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의 모습은 지금 자율주행 섹터 내에서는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어떤 한마디를 하고 그게 뉴스를 통해서 언론에 공개가 되면 그것과 관련한 종목들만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지금 뭐 자율주행도 봤지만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자기가 막 디아블로 4 막 게임하는 영상도 올리면서 게임을 만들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제가 게임주를 봤는데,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게임주 흐름 나쁘지 않았죠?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약보합으로 빠지는 가운데서 게임주들 흐름은 보시다시피 대체로 좋았습니다. 시프트업 볼까요? 최근에 흐름이 그래도 바닥 잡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크래프톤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뭐 NC소프트 흐름이 좋죠. 자, 이런 모습을 가져가는 게 물론 뭐 게임 산업이 뭐 돌아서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자세히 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일론 머스크의 그 발언이 저는 무관하지 않았다라고 좀 봅니다. 그리고 또 강한 흐름을 보이는 게 뭐가 있었을까요?
자, 이 드론 관련주들 한번 볼까요? 드론, 딥마인드가 상한가 같죠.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강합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지금 보면 강한 흐름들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런 흐름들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근거가 되는 게 일론 머스크가 또 최근에 발언을 했죠. 미국의 전투기 F-35를 비판을 하면서 앞으로는 무인 드론이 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드론기를 무기화를 하게 되면 국방비 예산을 굉장히 크게 절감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드론이 부각을 받으면서 드론 관련주로 엮이는 뭐 네온테크, 제이씨현 시스템, 딥마인드, 에이럭스 이런 관련주들이 이런 급등을 가져가는 이유가 바로 일론 머스크 때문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AI 관련주들이 최근에 또 좋은 모습을 보였죠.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면 그 중심에 AI가 있고요. AI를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이 자율주행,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이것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이제 데이터, 자, 거기에 6G 사업의 인공위성, 스타링크, 자, 이런 사업들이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는 밀접한 사업과 연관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뉴럴링크 관련된 좀 뉴스가 나왔었죠. 그때 누가 또 반응했습니까? 링크제니시스가 반응을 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뉴럴링크 사업 관련해서 링크제니시스가 갑자기 또 이런 많은 거래량과 함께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지금 이런 시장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또 어떻습니까? 지금 도지코인, 비트코인 지금 전부 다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른 상태죠. 물론 지금 소폭 뭐 조정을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 이런 모든 주가의 흐름들이 지금 그의 한마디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뭐 우리가 대응하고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현상을 분석을 해본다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지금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고, 자, 자율주행 관련주들 안에서 일단은 퓨런티어가 대장주임은 확실합니다. 굳이 뭐 테슬라 관련주로 묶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퓨런티어는 지금 3분기 실적이 비록 좋지 않게 나오고 4분기까지도 그게 유지가 될 것 같지만 시장은 그 실적을 이미 반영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이 돌아올 수 있는 어떤 수주 내용의 뉴스가 나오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좀 판단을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은 매물이 모여있는 곳이 지금 종가가 머물러 있는 시점이다. 자, 이거는 상당히 많은 매물들을 위해서 대부분 소화를 하고 있고 지금 그 상태에서 조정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상방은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가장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이 퓨런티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 건 슈어소프트 테크입니다. 영업이익률이 20%대 나오고 있고요. 여전히 실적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고 원전, 방산, 자율주행 모두가 다 성장성을 담보하고 있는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에 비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얘네 2대 주주가 또 현대차잖아요. 지분을 절반을 팔긴 했지만 아직 나머지 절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게 슈어소프트 테크인데 현재 주가는 굉장히 좀 저평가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잠재력이 좀 큰 종목 중에 하나가 슈어소프트 테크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OS랩도 마찬가지로 악성 매물들이 대부분 지금 소화가 된 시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점이 이 바닥에서 역배열 상태에 있었던 때보다 오히려 더 좋은 시점, 그리고 더 안전한 시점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조정 심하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오히려 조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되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바닥에 있을 때 더 싸게 살 수 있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때 여기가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 없는 시점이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위에 이런 매물대들이 강한 저항으로 지금 작용을 했었는데, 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지금 정배열 상태로 돌아선 상태고요. 많은 매물대들을 뚫어낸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오히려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이 열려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좋은 모습들을 좀 가져갈 수 있지만 SOS랩 자체가 좀 변동성이 큰 모습들을 과거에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비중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잘 좀 조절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저는 좋은 자율주행 종목 안에서 대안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포니링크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요 비어있는 요 빈 공간, 자, 이 빈 공간을 얘가 언제 침투해서 들어갈지 모른다. 그래서 공격적인 성향이신 분들은 자, 이 박스권 내에서 좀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도 또 중요한 또 전략 포인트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라이콤도 끼가 있는 녀석이다. 언제든 이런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수렴하는 구간에서 언제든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고, 제가 생각하는 마지노선은 요 200일선입니다. 이 형광색이 200일선인데 이 지지라인이 상당히 강한 지지라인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몇 번의 이렇게 확인을 거쳐갔는데 깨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노선을 200일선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만약에 라이콤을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이 200일선을 좀 이탈을 하는 모습들이 보인다라고 하면 조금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되 이 위에서는 얼마든지 매수 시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시점이다. 다만 매물대가 상당 부분 위에 쌓여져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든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찍어 누르는 상방의 압력은 어느 정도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좀 보여집니다. 넥스트칩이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았단 말이죠. 그래서 텔레칩스보다는 넥스트칩이 조금 더 부각을 많이 받을 수 있겠지만, 내가 자율주행을 투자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넥스트칩이 과연 이 1순위에 들어갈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그래도 요 위에 있는 녀석들 얘네들을 먼저 좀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의 선택도 얘네들을 지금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다른 어떤 소외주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넥스트칩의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관련주들 한 요 정도로만 좀 짚어보고, 자, 제가 다음에도 또 자율주행 관련된 또 좋은 뉴스들이 있을 때마다 또 비슷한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근 뉴스를 통해서 자율주행 관련주들의 흐름을 좀 살펴봤고요. 간단하게 투자 대응 전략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계속 여러 가지 변동성을 가져가고 있는 우리나라 증시인데, 여러분들이 아마 어떤 종목을 사셨느냐에 따라서 국장 내에서는 굉장히 편차가 좀 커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미장이 뭐 답이다라고 보기보다는 국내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에서 이 종목에 대한 선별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옥석 가리기를 잘 해보시고 뭐 일론 머스크가 무조건 답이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시장이 선택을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연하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 종목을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수익이 10배 그리고 주식은 더 쉽게 될 수 있도록 텐선비 남윤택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